프로카드 따고 끝. 바로 은퇴.
은퇴 못 하시겠네.
왜?
사실 오래 안 되면 그냥 때려치는 게 낫지 않을까.
다들 인정하는데 너만 문제야, 너. 이 새끼야.
댓글 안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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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약간 야한데?
어제 기자회견 못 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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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자! <laughs> 파란 모자 쓰고 엘에이 모자 쓰고 온 여자 맞지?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집에서 이거 연습 많이 해. 이렇게.
약 잘못된 거 쓰는 것 같은데.
아!
끌지 마, 진짜 끌지 마.
가시기 전에 냉장고 한 번만 확인해 주시겠습니까? <laughs>
아, 이 운동하는 사람들은 남성 호르몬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렇다고.
티셔츠 강경원 선수님이 입던 티셔츠.
나 아쿠아맨 아니야.
이거 올라가도 돼요, 이거?
어?
올라가도 돼요?
누가 뭐라 했냐?
아니, 아니.
아쿠아맨 영화 있어.
<laughs> 어쩌자는 거야.
가, 가슴 할까요? 어, 그 잠백이 저거 하체 찍고 오시지 않았어?
가슴? 어, 네. 그쵸? 어제 그거 했으니까. 용준이 가슴이 하자니까? 하자가 보완이 안 되겠지만 그래도 가슴을 하는 걸로.
지금 몇 킬로 나가?
백사.
나보다 안 나가네.
너 몇 킬로인데?
나 백육. 좋아졌지? 아, 왜 말을 못해?
가슴이 평평해.
어?
가슴이 평평해.
아니야, 이거 플라이니까 눌리는 것 때문에 그래.
진짜 가슴을 싹 다 갈아엎어야 돼.
아니라니까. 나 요즘 가슴 좋아졌다니까. 잡아봐. 좋아졌다고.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이 너의 좋음과 나의 좋음이 너무 차이가 나.
아, 형. 아, 아 이게 근데 내가 원래 가슴이 진짜 민자 가슴이거든. 이 정도면 진짜 비약의 발전과 엄청나게 이제 성장을 한 거야.
아니 내가 아까 물어봤거든.
뭘?
용준이 이제 너 이제 주변 지인들하고 운동할 때 빼고 열심히 하냐고.
어.
근데 말을 못 하셔. 그냥 <laughs>
벙어리야? 실화증이야? 말을 왜 못해? 니 맨날 보는데. 나 사실 있는 그대로 얘기해. 운동 열심히 하잖아 요즘.
제 생각에는 용준이 주변 지인분들이 솔직하지 못하신 것 같아요. 이게 좋다라는 표현을 네 몸에서 좋아졌다가 아니라 이게 좋은 사, 선수들하고 비교를 해줘야 되는데
아,
네 몸에서 좋아졌다 하면 지가 되게 좋아졌다고 약간 착각하면서,
아 내가 아 내가 어떻게 방지훈 몸이 돼? 어떻게 박재훈 몸이 되냐고.
아니 야 목표를 아놀드처럼 생각하고 해야지.
안 된다니까. 아, 안 돼. 안 될 놈은 안 돼. 그 처음부터 끝까지 이게 정해져 있는, 길은 정해져 있어. 내가 딱 맥심으로 찍는 건 프로카드 따고 끝. 바로 은퇴.
은퇴 못 하시겠네.
왜? 하나, 와씨, 둘, 힘 개쓰네. 셋, 이거 힘, 어, 넷, 다섯,
셋, 넷,
아하하하.
다섯. 오케이 됐어.
아, 꼽자. 다 꼽자고?
뽑는 거 잘하잖아.
뽑는 건 잘하는데 그건 잘 못 꽂아.
다 뽑자.
네, 미쳤다, 씨. 다섯, 여덟, 헉, 하나, 헉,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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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그렇지, 확 보내 그냥. <laughs> 등 굽히지 말고. 셋, 마지막. 끌어모아. 오케이, 됐어.
Oh my god. 일곱, 여덟, 아홉, 열. 나이스.
와. 어, 어, 진짜 무거워.
하나, 둘, 셋. 이렇게.
어우, 좋아. 하나, 셋, 밀어. 아홉, 밀어. 오케이. 와. 와. 어, 힘들어. 어, 저 너무 힘들어. 아니, 운동 많이 늦었는데?
좀 좋아졌지?
그 마지막으로 보셨을 때보단 좀 어떤 것 같습니까?
마지막에 우리 운동을 <laughs> 언제 했는데? 작년?
사운드짐에서 했지?
많이 늘, 늘긴 했어.
봤지?
근데 이렇게만 매일 했으면 진짜 더 좋았었을 텐데
이렇게 매일 안 하지?
그냥 촬영을 맨날 해.
잠깐만.
어, 뭐?
어, 촬영을 맨날 하면
쟤 죽어, 쟤 죽어, 쟤 죽어.
저 죽어요.
돈을, 돈 더 줘. 금융치료해. 돈을 한 세 배 더 줘. 아니 근데 판이 넓어서 그런가?
왜?
판이 넓, 아니, 아닌데?
왜?
핑계라도 될 뻔, 되려고 했지. 만져보니까 아닌 것 같아. 아담해.
아담해?
어, 여기 딱 들어와.
그지? 아, 근데 좀 커졌어.
어? 알았어.
커졌다니까, 씨, 왜 웃냐? 학, 씨. 둘, 이번 세트라? 셋, 넷, 여덟 개까지. 다섯, 여섯, 일곱, 다섯, 너 다리 모아? 오, 일곱, 여덟, 나이스.
마지막 열 개.
하나, 둘, 셋, 넷, 열 개, 아홉, 열.
와, 다 코치 잘할 것 같지 않아요?
코치요?
그러니까 남들 조지는 건 잘하잖아.
아, 그건 은근 잘해.
지 운동은 못 하는데.
어. 어, 좋아.
네, 여섯, 밀어, 일곱, 넷, 오케이, 알겠어. 네, 일곱, 오케이, 됐어. 아, 보자. 오케이. 아, 야, 운동 끝나야 돼.
아!
근데 코치 말씀하신 게 운동 코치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약물 코치?
둘 다.
아니, 약은 안 돼.
왜?
어?
일단
넌 공부를 안 했잖아.
내가 아니잖아.
마루타?
그냥 막 인슐린 막 이십 아이유씩 그냥 황천, 황철길, 아, 황천, 황천길 가기 직전까지만.
막 냈다 꽂아. 황철. 설혜병한테 먼저 좀 해볼까?
안 돼. 나 욕먹, 걔, 아유.
창훈이한테 너 진짜 죽는다.
아, 나 죽어 진짜. 거기 격투가한테 존나 두드려 맞아.
진짜 격투한테 혼나. 용준이가 많이 좋아졌는데 프로카드 따려면 적어도 한 사 년은 걸리지 않을까.
올해는 절대 불가능하겠죠, 그죠?
올해는 사실 올해 안 되면 그냥 때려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나, 둘, 셋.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크네. 여섯, 일곱, 여덟. 여기 이렇게 들어오냐? 여기 이렇게 딱딱해. 밀어! 오케이.
내 생각에는 피디님이 너무 착하신 것 같아.
얘가? 어. 얘 개싸가지 없어. 얘 요즘 저 유튜브 댓글에 핫해.
아니 그러니까 말은 되게 잘하시는데 나였으면 존나 갈궜을 것 같아.
아니, 얘 유튜브 댓글에 나 갈구지 말라고 다 핫하다고 하죠, 그냥.
갈구지 말란 댓글은 없었습니다.
맞는, 맞는 말만 하던데.
네.
맞말만 해.
Shut the fuck 해. 그냥 가만히 있어.
제가 더 인기 좋은.
닥쳐.
둘, 밀어, 셋, 승모랑 같이 써. 넷, 쭉, 한 번 더, 밀어. 오케이, 됐어.
Squeeze. Squeeze. Hold.
비시즌에 혈관이 보이는 건 처음 봤어. 원래 비시즌에 혈관 하나도 없었잖아.
맞아.
진짜 이거는 운동 그래도 열심히 했다는 거야.
봐봐, 새끼야. 너만 나 무시해. 다들 인정하는데 너만 문제야, 너. 새끼야.
댓글 안 보세요?
어?
댓글 안 보세요?
걔네들이 나 본 적 없잖아. Last go! 두 개만 더 하자. 두 개. Last up.
그치, 쭉쭉 뻗어내. 다섯. 이게 힘 더 잘 들어가. 다섯. 일. 오케이, 그렇지.
좋았어. 다섯. 여섯. 오케이. 오이, 야, 가슴 개올라온다. 일곱. 괜찮은데? 야, 여기서 찍어봐. 오잉?
어, 좋은 것 같아.
어때? 아, 비교하지 마.
아, 뭐 너무 나보고 피하면.
야, 저 새끼 진짜. 미용실 가면 그 머리 감겨줄 때 얼굴에 수건 없잖아.
어. 어. 왜?
<laughs> 그거 해야 되지 않냐 너?
나? 아, 뭐래.
흉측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씨. 열, 세 개. 나이스. 둘, 하나 더. Up. Nice. 아, 좆됐다. 잠깐만 쉬자.
<laughs> 야, 씨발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세 개.
아, 여기
<laughs> 손 뭐냐고 이거.
잠깐만.
<laughs> 손 뭐야?
다시. 아, 잠깐만.
약간 야한데? <laughs> 약간 야한데?
아, 나 참.
마지막에
부분, 부분 가동 범위 뭐 이런.
부분 딸이죠, 부분 딸.
아.
<laughs> 부분 딸이지, 부분.
우리 노딱 먹었또. 열, 두 개. 하나, 더. 오케이.
야, 이거 쓰니까 덤벨 플라이는 진짜 안 해도 되겠다.
덤벨 안 해도 되지. 내가 다 이거 다 이거 저 생각하고 다 사는 거.
시범이 있으니까 산 거 아니야.
내가 존나 하기 싫은 것들. 나, 나 덤벨로 하는 거 존나 싫어하거든. 응. 오케이.
저 옆에서 비우는 거.
야, 야, 저, 저 새끼 또 파란 모자 썼어.
아니, 아니,
야, 너 나가, 너.
아니,
이 새끼 저거, 저거.
아니야, 파란 모자가 정치적인 그런 느낌은 아니고.
아니야, 제 정치 색깔이 파란 쪽이야.
얘 모르네. 어, 어제 기자회견 못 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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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자. 아, 아, 이름 뭐지? 파란 모자 쓰고 엘에이 모자 쓰고 온 여자 맞지? 아, 잠깐 도와줘.
어떻게 도와줘?
아, 아, 잠깐만, 세 개만 더.
이 씨발 이거 뭐냐고. 아니 원래 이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기도하고 있는 중이야. 기다려봐. 아! 어디, 어디.
야, 플레 플라이를
자, 그 다음에 프레스 할래.
이렇게 하는 바보가 어딨어. 내가 체력이 많이 약해진다.
많이 약한다고?
많이 약해.
많이 약한데? 많이 하나봐 요즘.
적게 하지 마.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갈수록 뒤통수가 빨개져. 오케이, 됐어.
아, 이게 머리 뽑은 데가 티가 아직 나시는구나.
어, 어. 이게 몸에 열나면은 티가 나.
아, 그런 거야? 아, 그래?
아, 뭐 싸울래? 맞짱 한번 까?
대표님 드시는 부스터 제가 타드리잖아요.
어.
거기다 제가 뭘, 뭐든 넣을 수 있지 않습니까?
나도 인슐린 있어. 너 꼽으면 끝이야. 니고커처럼 해, 니고커처럼.
이거, 이거 코가 어떻게 해야 돼?
어. 그 똥꼬 입술 내밀면서 해. 어, 그렇게. 그렇지. 오, 니고커 같아. 어.
하면서 어깨가 들리는 게 정상인 거냐?
응.
정상이라고?
응. 그러니까 니고커가 그렇게 하던데?
아, 그래?
회전축.
얘는 어디 운동인데?
가슴.
가슴 어디 운동이야?
가슴. 가슴이 다 가슴이지, 가슴이 어디. 이, 이걸 쓰라고, 이걸.
이렇게?
어. 이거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걸 많이 하라고. 집에서 이거 연습 많이 해. 이렇게.
너 이거 지인들하고 같이 이런 얘기 하냐?
어?
방송에서 이렇게 더해?
응, 더 해. 어.
본 적이 없지?
아니야. 이 새끼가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으면 자르는 건데.
다 편집해? <laughs> 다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내 말 들어봐. 머신은 절대 다치지 않아.
이렇게 해라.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니, 아니, 좋아. 지금 딱 좋아. 늘렸다가 탁. 알지? 그 늘렸다가 넣고 다시 늘렸다가 넣고 가슴에 힘을 딱 넣으라고. 깊게 넣어야 돼. 짧게 넣으면 안 돼. 깊게 끝까지. 알았지? 시작.
이거 봐, 이거 봐.
아, 왜? 왔지? 어때? 깊게 들어가?
어.
가슴 깊게 잘 들어가고 있어?
깊어.
그렇지. 깊게 넣어. 더 깊게 넣어, 넣어. 아, 뒷심이 부족하다. 넣어, 빨리. 다 왔어. 다 왔어. 클라이막스야, 지금이야. 아, 왜?
운동 못 할 것 같아.
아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도대체? 어? 운동을 생각하라고, 운동을. 무슨 생각하면서 하는데 왜 집중이 안 돼? 쭉, 쭉 늘렸다가 깊숙이 박으라고, 이렇게 팍.
어디에 박어?
아니, 가슴에 다시 깊게 쭉 넣고 싹 뺐다가 다시 깊, 깊게 넣고 싹.
약 잘못된 거 쓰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운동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랄이야.
아, 이게 약이 그 약이 아니고 다른 약인 것 같은데.
아니라고. 나 지금 운동하고 있는데 왜 무슨 생각했는데 너.
말도 안 되, 말도 안 되는.
아, 야, 절정이다. 왔다, 왔다, 지금. 어, 왔어, 왔어.
빨리 끝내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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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끌지 마, 진짜 끌지 마.
가시기 전에 냉장고 한 번만 확인해 주시겠습니까? <laughs>
아,
이상해졌지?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뭐래?
열심히 하지.
운동이야 뭐야?
수축 이완이 기본 아니야? 그지?
수축이 박는 거야?
박는 거야? 박아, 야, 가슴에 딱 박아야지. 힘을. 맞아, 아니야? 그래, 맞다잖아.
그럼 지금 뒷다리 박고 있어?
응. 잘 봐. 아, 얘 근데 뒷심이 부족해. 얘 못 박아. 얘 할 줄 몰라줘.
그게 맞냐고.
<laughs> 왜 갑자기 저한테?
가슴하다 어깨 하는 거 처음이네.
이게 유에스에이 방식의 루틴입니다.
미국 감성?
응.
아직 풀옵션 아니야? 어?
풀곱이야 지금.
아, 풀옵션이야?
응.
야, 어깨 왜 이렇게 납작해?
기분 탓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휴, 더 딸딸이시네.
아, 불순해, 불순해, 아까부터. 아, 이 운동하는 사람들은 남성 호르몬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렇다고. 이러면 안 돼. 컨트롤, 캄 다운 다 해야지.
운동 못하는 애들이 되게 기괴해. 예수 같다, 예수.
하나, 둘.
야, 이 무게를 무슨 뭘 짜냐?
아니, 해봐. 네, 스무 개 채워. 알았어. 천천히 해, 천천히. 늘려줄 때 좀 이렇게. 아니, 다 내려, 이렇게 쭉. 늘려, 그렇지. 거기서 늘렸다가. 아니, 깔짝거리지 말고 늘기, 늘리라고.
쥐가 뭔데, 씨.
그리고 여기서부터 가.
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끝내지 말고.
힘이 풀리잖아.
늘려, 아, 안 풀려. 왜냐면 장력이 있잖아. 붙어 있잖아. 걸리잖아, 끝에서.
어디가?
아, 지금 걸리고 있, 있는데?
어디에?
그 끝에.
여기?
어.
만져보세요. 여기 걸려있어요?
걸려.
여기 걸려있어요.
걸려 있는데?
그냥 축축합니다.
아, 씨발.
아니, 봐봐. 이거랑 이게 걸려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니라고.
어, 어, 어.
아, 좆대로 해, 몰라. 난 나대로 할 거야.
그냥 이러면 힘 풀었다가 다시 당기는 거.
아니라고. 아, 씨발. 나 이렇게 한다.
그래?
그래? 나 이게 더 힘드네.
티셔츠 강경원 선수님이 입던 티셔츠 예, 레, 레전드 이래가지고 예전에 그 선수님 난 예?
로그 거야, 로그. 나 아쿠아맨 아니야. 아니야.
이거 올라가도 돼요 이거?
어?
올라가도 돼요?
누가 뭐라 했냐?
아니 아니.
아쿠아맨 영화 있어.
어, 나 재밌게 봤어.
어, 나도 재밌게 봤어. 왜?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부드러워.
부드러워?
부드러운 게 좋아.
기름칠 많이 했거든. 기구 관리는 기름칠을 잘 해줘야 됩니다.
어제 서래병이 열심히 이렇게 발랐어요.
저 새끼는 뭐 할 줄도 모르는데 왜 자꾸.
아, 혼자 할 때도 이렇게 바르고 하니까.
혼자 할 때도 기름칠을 한다?
아, 요즘 그러더라고 보면.
혼자 할 때도?
어.
그래?
어. 혼자, 서래병 혼자 기름칠 잘해.
얘 이거 언제까지 하냐, 근데 이거.
빡세.
<laughs> 아니, 말하다가 계속 하는 것 같아.
빡세, 빡세.
근데 이거 편집을 어떻게 해야 돼? 이게 <laughs> 운동 운동 영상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운동 영상이야. 나 지금부터, 야, 지금부터 motivation 영상으로.
Motivation.
멋있게 찍어.
어딜 찍어야 돼?
그치. 좋았어. 영상 저 음악 깔고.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에휴, 됐다. 좋았어. 그 노래 알지? 너 저번처럼 이상한 노래 깔면 죽여.
네.
카트라이더 같은 거 깔아. 야, 이건 왜 있는 거야?
뭐?
이거 왜 있는 거야?
이거?
어.
되라고.
근데 넌 왜 안 돼?
아, 나 안 돼도 돼. 으슈.
야, 이거 팔 운동 아니야?
아, 해봐.
이거 전거근 운동 아니야?
프로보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아, 해봐, 해봐.
<laughs>
아, 장난이 아니야, 진짜. 아. 너 왜 이렇게 떨어? 요즘 복근 운동 안 하나 봐? 요즘 안 하네. 야, 이거 이렇게 떠는 거면 진짜 안 하는 거야. 이 양반 안 하네, 복근.
요즘 많이 떨려. 야, 진짜 턱이 길어진 것 같아, 너. 가만 보니까 그렇네.
턱이 길어져.
아, 그럼 들어가요?
들어갈까봐 해본 거야. 일곱, 여덟, 셋, 넷, 오케이. 운동 끝. 안녕.
뭐 멘트 없습니까?
갱.
아, 뭐, 얘, 뭐, 얘한테 뭐.
갱.
아, 힘들어. 아, 맛있는.